예, 그 다은이가 처음으로 친구들을 집에 데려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피난민은 아니지만 교회로 피난 왔습니다. 저는 예배를 준비하고 있었고 아내는 책을 읽고 있었는데 그 책의, 그 책 제목이 말센스라는 책이에요. 그 책을 읽다가 갑자기 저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난감하게 이렇게 묻더라고요. 여보, 내가 구두 사고 싶다고 말하면 어떻게 말해야 할까? 예, 순간 제가 늘 했던 말이 <laughs> 생각이 났습니다. 머뭇거리고 있는 저에게 아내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렇게 말해야 돼. 여보, 어떤 구두가 예쁠까? 아, 참 쉽지 않은데 예, 이것이 이제 말센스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럼 잘못된 반응은 뭘까요? 우리가 늘 하고 있는 형태들인데, 나도 구두 살 때 됐는데 내 구두도, 구두도 많이 낡았어. 예? 당신 구두도 많잖아. 당신 신발 많은데? 이게 뭡니까? 대체 이게 무슨 말이야? 사지 말란 <laughs> 얘기죠. 근데 제가, 제가 알기로는 거의 대부분의 아내들은, 특별히 제 아내는 함부로 허투루 이렇게 사지 않습니다. 심사숙고하고 그리고 집안 사람들 모든 것 형편 보고 사람들 거 필요를 사고 그리고 마지막에 사잖아요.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심사숙고했어요. 근데 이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감동하기도 하고 사람의 마음을, 기분을 완전히 망가뜨릴 수도 있다는 것. 그래서 말은 곧 우리의 영혼을 담는 그릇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사람의 말투는 그 사람의 인격, 심지어는 그 사람의 영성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야고보는 참 믿음은 반드시 증명되어야 한다라고 지난주에 선언했습니다. 그 선언과 함께 그 첫 번째 증명돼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언어 생활, 우리들의 말센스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너희의 믿음을 증명해라. 너희의 믿음은 증명되어야, 증명되어야 해 라고 말하면서 첫 번째로 증명해야 할 것이 바로 우리의 언어가 어떠하냐라는 것을 다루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영성이 우리의 입술과 매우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할 수 있는 겁니다. 먼저 몇 가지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놀라운 강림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때 우리 눈에 보여지는 아주 명확한 표적이 있는데 그것은 방언입니다. 여러분, 방언을 뭘로 합니까? 몸으로 합니까? 막 이렇게 합니까?
방언은 뭘로 합니까? 입술로 하는 거예요. 입술로. 놀랍지 않습니까? 성령이 우리에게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가장 먼저 일어나는 변화는 우리 입술의 변화예요. 아니 뭐 그 위로 뭐 불 같은 것이 내리고 바람 같은 것이 막 일어나는 현상들은 외부적인 현상인데, 우리 내부적인 현상은 우리의 입술의 변화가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입술이 얼마만큼 긴밀한 관계를 갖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좀 더 깊이 생각해 봅시다. 창세기 십일 장에 가면 바벨탑 사건이 있습니다. 바벨탑이 왜 일어났죠? 바벨탑을 세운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같이 높아지려고. 인간은 그래요. 죄악의 온상은 하나님이 없고 내가 주인 되고 내가 높아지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이치를 보십시오. 사람들은 사람 위에 올라가 서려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그게 인간이에요. 그게 바로 바벨탑 사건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셨대요. 그리고 그 바벨탑 사건을 보면서 아, 이 사람들을 그냥 가만두면 안 되겠구나. 처음부터 끝까지 악만 행할 수 없는, 행할 수밖에 없는 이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만드셔서 각 지역별로 떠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각 나라의 언어가 다른 겁니다. 왜요? 우리의 교만 때문에. 자, 하나님의 심판이 첫 번째가 하나님의 심판이 바로 입술을 다르게 만드는 거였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이 입술의 열림으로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이 뭐죠? 우리의 입술, 우리의 말 또는 혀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관점으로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 믿음으로 구원받는 성도들의 삶의 가장 큰 변화는 언어이다, 우리의 말센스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화하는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의 입술에서 나가는 대부분의 단어들과 이야기들이 무엇인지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입술은 좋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 말하는 태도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태도, 그것은 어떤 모습인가 여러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나의 인격이고 그것이 곧 나의 영성이고 그것이 곧 내가 예수님과 얼마나 가까이 있는가를 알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열심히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천사 년도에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경험합니다. 성령의 불을 체험해요. 그때부터 바뀌어지기 시작한 것. 그 이전에는 내가 내 힘으로 내 입술을 바꾸려고 노력했다면 그 이후부터는 나의 입술이 저절로 바뀌어지기 시작하는데, 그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였어요. 우리의 입술이 다른 허튼 얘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더라고요. 부사관들은 군기순찰을 합니다. 그래서 군기순찰 명찰을 받아서 하루 내내 초소를 돌고 또 막사들을 돌면서 군기를 점검하는 거야. 근데 그날이 여름이었는데, 여름에 여러분 그 초소에 산 위에 그 습한 지역에 올라가면 군복이 다 젖습니다. 완전 땀이 그냥 쩔어요. 쩐다고 하죠. 그러니까 전투복을 짜면 이 물이 떨어질 정도로 이게 막 엄청난 땀을 흘립니다. 얼마나 짜증이 나겠어요. 사실 여름에 가장 심한 게 불쾌지수잖아요. 지금 같은 그 당시에는 뭐 에어컨도 그렇게 많지가 않았잖아요. 불쾌지수가 올라가는데 그 상황에서 제가 최고 높은 소, 초소에 올라가면서 거기 올라가면 그 시내까지 다 보이거든요. 저 멀리. 거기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야, 막 땀이 나고 막 몸이 옷이 땀에 쩔었는데 기쁨이 나오고 제 입술에서는 아, 이 씨가 아니라, 에? 와, 하나님 지으신 이 세계, 그 감격을 노래하고 있더라 이거죠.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들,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사람들의 특징은 바로 입술의 변화가 그 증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구원받은 우리들은 그 믿음을 증명해야 하는데 그 믿음에 증명할 수 있는 첫 번째 척도가 바로 우리의 입술의 태도, 우리의 입술의 표현, 우리의 말센스에 달렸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본문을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본문은 우리 모두가 말에 실수가 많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에 굴레를 씌우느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우리 모두는 오늘 말씀을 시작할 때 야고보는 인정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는 말에 실수가 많다. 여기서 실수라는 말은 헬라어로 프타이오라는 말이에요. 이 말은 다양한 또는 많은 어떤 양적인 것도 이야기하지만 아주 자주, 잦은이라는 반복적으로 하는 그런 표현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고보 사도 야고보는 오늘 우리에게 이미 우리는 우리 사람들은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언어 습관은 잦은 실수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대부분 우리가 상처를 어디서 받습니까? 대부분 말 때문에 상처를 받는 거예요. 계속 잘못된 말들이 우리 속에 들려서 우리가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 말만 안 했어도, 그 말만 안 했어도 늘 후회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잠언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말쟁이와 함께하지 말라. 가끔 우리 시영이가 그런 이야기합니다. 고기는 씹어야 맛이요, 말은 해야 맛이라. 근데 그 얘기는 말을 많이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반드시 해야 될 말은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잠언은 오히려 말쟁이랑 함께 사귀지 말라고 나옵니다. 잠언 이십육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시느니라. 계속 말을 하면 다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쟁이가 좋은 게 아니다. 말을 아껴라. 그리고 해야 할 말을 해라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이 말에 대한 부-, 범위는 점점 확대되고 있는데요. 본문은 혀의 위력은 상상을 초월한다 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이유는, 이 말의 재갈을 물리는 이 비유인데, 말의 재갈을 물리는 이유는 말을 온 몸을 통제하기 위해서 그래요. 우리가 소에 보면 소의 코걸이를 하고 입에 이렇게 걸잖아요. 코걸이를 걸잖아요. 왜 겁니까? 그 힘센 코, 힘센 소를 그거 하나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왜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이 이야기, 이 비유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의 입술은 어떻게 보면 신체 부위에서 가장 작은 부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혀가, 이 작은 혀가 우리 모든 몸을 다스리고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혀를 통제하지 않으면, 이 입술을 통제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처음 오셨을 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입술의 변화, 육신의 소리가 아니라 하늘의 언어로 우리의 입술을 통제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배를 봐라, 배를 봐라. 오늘 본문에 한번 배를 봐라. 큰 배. 여러분, 원양어선 같은 거 또는 수출하는 배 보십시오. 몇만 톤이에요. 어마어마합니다. 거기에 컨테이너 박스가 얼마나 많이 들어갑니까? 수많은 수출, 수출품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게 태평양을 횡단하고, 그렇죠? 인도양을 횡단하고, 대서양을 횡단하고, 어마어마하잖아요. 근데 그 배를 움직이는 힘이 어디에 있다고요? 키에 있다고요. 그 키를 잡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캡틴, 선장인 거예요. 그래서 그 키는 간단해요. 그 큰 배 중에 뒤에 이 키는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하거든요. 근데 그걸 누가 잡고 있어요? 캡틴, 선장이 잡고 있는 거예요. 아무나 안 잡습니다. 선장이 탁 보고 조타수에게 계속 그거를 지시하는 거예요. 왜요? 그 배의 운명이 이 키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 이것처럼 우리의 혀가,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는가가 우리의 모든 삶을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또, 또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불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가끔 산불이 막 거대하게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 산불을 처음부터 확 태웠을까요? 아니에요. 그 작은 불씨, 지나가던 사람이 어떻게 뭐 담배꽁초 하나를 탁 버렸다든지 뭐 그런 아무것도 아닌 작은 불씨가 갑자기 거대한 산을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의 입술, 우리의 말센스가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리고 통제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예수님 믿기 전에는요, 얼마나 청소년 시절 겪어보면 다 그렇잖아요. 저도 중고등부 사역을 해봤는데 욕이 아니면 대화를 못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애들이 욕하면 안 되는 걸 아니까 전도사님하고 대화를 하는데 말을 막 이게 어, 어순이 막 이상해지는 거예요. 왜요? 뭐 하면 뭐 쌍시옷이 들어가야 되고 뭐 막 그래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대화를 잘 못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게 자기를 죽이는 거예요. 뭐 되게 가오 있어 보이고 되게 세 보이고 아무 의미 없다니까요. 그래서 이게 바로 뭐의 권세입니까? 혀의 권세예요. 혀의 권세. 혀가 그만큼 권세가 있다. 그러니까 이 권세를 잘 다스려야죠. 여러분, 사람들이 높은 곳에 올라가서 권세를 갖고 있는데 그 권세를 잘못 쓰면 패가 망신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 권세를 잘 쓰면 어때요? 오히려 우리에게 엄청난 유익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혀, 혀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이 권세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는 그런 귀한 도구로 사용되어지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어령 씨의 이 말에 관한 이어령 씨의 명강연을 좀 들었는데 이렇게 말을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나이가 팔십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팔십이 넘고 보니까 한 가지가 뚜렷해졌습니다. 한 가지 이야기해보죠. 우리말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말 한마디로 청량빛을 갚는다. 말 한마디로 청량빛을 갚는다. 젊었을 때는 이해할 수가 없었대요. 무슨 말 한마디로 어떻게 돈을 갚아? 열심히 일해서 돈을 갚아야지. 어떻게 말 한마디로 돈을 갚아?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네. 이게 말이 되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팔십이 넘은 그 노인이 되어서야 이게 말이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가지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그 영상을 통해서 다시 강연을 이어가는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영상에 보니까 어떤 걸인이 큰 종이 박스에다가 뭐라고 썼어요. 뭐라고 썼냐면 나는 앞을 보지 못합니다. 도와주십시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끔씩 이렇게 동전을 떨어뜨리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떨어진 거 주워서 통에 넣고. 그런데 어떤 사람이 지나가다가 스쳐 지나가다가 다시 돌아와서는 그 이걸 달라. 봤더니 그 뒤편에다가 어떤 글을 썼어요. 그리고 이걸 들고 있어라. 그랬더니 갑자기 사람들이 돈을 막 계속 놓는 거예요. 돈을 줍기가 막 정신이 없는 거예요. 뭐라고 쓴지 아십니까? 이렇게 썼습니다. 날씨가 참 좋군요. 아름다운 날입니다. 그런데 저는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가 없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똑같이 help me인데 그 앞에 어떻게 이것을 표현하느냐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아멘? 이게 바로 말센스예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말센스가 있어야 돼요. 아멘? 똑같이 말해도 똑같은 상황에서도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은 말하는 게 달라야 돼요. 아멘? 이제 우리 몸을 좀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오늘 성경에 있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오늘 꼭 하고 싶어서 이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말에 대한 이야기들을 강, 어, 그 강의를 들었는데 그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의 모든 신경 중에 유일하게 혀는 모든 신경과 연결되어 있다. 그 이야기는 뭡니까? 우리가 말을 할 때 우리의 온 몸이 신경이 주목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요? 반응하기 위해서. 얼마나 중요해요, 이게. 지금 우리의 모든 신경이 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혀가 움직일 때 우리의 온몸이 반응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 혀의 힘, 이 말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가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혀를 길들여야 된다, 우리의 말센스를 키워야 된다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람들은 동물을 많이 길들여 왔다. 그래서 길들여서 탔다. 여러분, 그 소나 말을 길들일 때 보십시오. 말을 처음에 야생말을 해서 타면 막 뛰고 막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 끝내는 사람들이 그 야생말을 길들이더라. 근데 유일하게 길들여지지 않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의 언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성공은, 신앙의 성공은 우리의 입술을 다스리는 것에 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앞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좋은 말하고 싶다고 해서 좋은 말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 좋은 언어의 습관을 기를 수 있을까요? 방법은 하나예요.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옛 구습이 그대로 나타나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돼요. 성령이 우리를 완전히 장악하시고 우리를 압도할 때 우리의 입술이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어떻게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있느냐? 어떻게 무화과 나무에서 감람나무 열매를 맺고 감람나무에서 포도나무를, 포도를 맺을 수 있느냐? 불가능한 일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것은 우리의 혀를 잘 다스려야 한다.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다. 그 누구도 오늘의 가르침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없을 겁니다. 일 절 시작과 함께 이미 우리가 말의 실수가 많다는 것을 시인했어요. 그러니 이제 우리는 매일 우리의 말을 점검하고 개선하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성령 충만해야 우리는 우리의 입술을, 우리의 말을 길들일 수 있고, 이것이 우리에게 매일매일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또 특이한 것은 저 육 절에 보니까 육 절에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른다는 말이 나오는데, 이 여기서 삶, 삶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게네시스예요.
이것은 존재 또는 창조된 세계를 말하는데, 그리고 삶의 수레바퀴, 이 수레바퀴라는 말이 헬라어로 트로코스예요. 트로코스. 이 트로코스는 인생의 모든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과정을 이야기하는데, 이것에 정말 중요한 게 육 절 후반부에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라는 이 단어가 헬라어 게헨나예요. 그런데 이 삶이라는, 인생이라는 단어와 게네시스와 이 지옥이라는 게한나라는 단어가 비슷해. 단어가 너무너무 비슷해요. 써보면, 우리가 발음할 땐 조금 틀린 것 같지만 써보면 너무 비슷해요. 헬라어로 발음이 거의 비슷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의 입술이 아다르고 어다른 거예요. 우리의 입술이 지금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천국과 지옥을 만든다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입술의 변화를 통해서 여러분의 지옥 같은 인생이 천국과 같은 인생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한 가지 예를 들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네, 오늘 부탁드립니다. 어, 말씀을 에, 마무리하면서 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연필을 파는 거린이 있었어요. 그냥 그 빌딩 숲 속에서 냄새도 막 나고 거린이니까 근데 연필, 그 지저분한 연필자리 놓고 예, 연필을 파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동전을 떨어뜨리고 가잖아요. 근데 어떤 사업가가 그 길을 가다가 그분을 보고 불쌍해서 돈을 주고 갔어요. 가다가 갑자기 사업가가 돌아온 거예요. 돌아와서 그 거린에게 연필 주시오. 거린이 깜짝 놀란 거예요. 왜냐하면 좋은 연필도 아닌데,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은 돈을 놓고 가는데 이분은 와서 여, 돈을 달래니 아이고 진짜 쪼잔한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연필을 고르더니 이 연필 좋네요 사장님. 사장님? 내가 사장님이라고? 그 말에 깜짝 놀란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그 사업가가 다시 말하는 거예요. 당신은 연필을 팔고 있으니 저와 같은 사업가입니다. 내가 사업가라고?
결국 이 거리는 그 말 한마디에 생각이 바뀌고 진짜 사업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훗날 이 말 한마디로 자신의 삶을 변화시킨 사업가를 찾아가서 당신의 말 한마디가 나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나의 은인입니다. 라고 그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말의 능력치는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사람이 낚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거야. 그 말 한마디에 베드로는 자신의 전 삶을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살아갑니다. 평생 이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이 나를 변화시키고 사람들을 살리고 세상에, 세상을 좋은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선하고 좋은 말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는 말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그 하나님을 우리의 입술로, 입술의 권세로, 혀의 권세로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그 거룩한 하나님 성에서 찬양할지어다. 주 승리 우리에게 주셨도다. 모든 원수 물리치셨네. 엎드려 절하세.
우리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우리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갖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구원받은 우리가 그 믿음을 증명하는 그 첫 번째 단추는 우리의 언어입니다. 우리의 말센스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이 죽이는 입술이 아니라 살리는 입술이 되어서 이 세상을 살리는 권세 있는 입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